예, 오늘은 어제 일요일이라 어제는 비도 오고 그래서 산에 못 왔습니다. 그래서 오늘 맨발 걷기 통해서 지금 운동을 하려고 산에 왔습니다. 매미 소리도 들리고 밑에서는 날씨가 더워가지고 사람들이 집에 빨리 가서 아니면 사무실 빨리 가서 에어컨 쏘이려고 하는데 산에 오니까 자연의 그 바람을 맞으니까 너무 좋습니다. 자연에 오면 이렇게 편안한 줄 많이 느꼈지만 오늘따라 왠지 모르게 <laughs> 자연이 너무 좋습니다. 안녕하세요. 목사님도 건강하시죠? 예, 자연의 매미 소리도 들리고 내 마음도 자연이 된 것 같습니다. 이렇게 맨발 걷기 통해서 항상 건강을 유지하려고 하는 내 자신이 너무도 좋습니다. 땅바닥에 작은 돌들이 박혀 있어서 이렇게 발 마사지를 하고 있습니다. 너무도 좋습니다. 어제는 비가 오고 그래서 날씨가 우중충했는데 오늘은 맑은 햇살에 나무들과 풀잎들이 좋아하는 것 같습니다.
인간이나 식물이나 뭐 기타 등등이 있겠지만 그 요건이 있다고 봅니다. 이 자라기 위한, 생존하기 위한 요건이 있다고 봅니다. 물, 산소, 햇볕, 그리고 에너지라고 생각합니다. 에너지. 나무나 식물이나 인간이나 지구나 에너지가 나옵니다. 이 에너지 때문에 우리는 살고 있지 않는가 라는 부분을 생각해 볼 수도 있습니다. 물과 산소와 햇볕만 있다면, 에너지가 없다면 과연 인간이 살 수 있으며 식물과 동물과 기타 등등이 생명체가 살아갈 수 있는가라는 의문점을 과학적으로 설명할 수 없지만 이 에너지, 환경의 에너지에 대해서 한번 좀 연구를 해볼 필요성이 있지 않는가라는 부분을 저는 제기를 합니다. 그것은 증명할 수 있는 사람들은 과학자나 아니면 학술적인 전문가들이 이러한 문제를 연구를 해서 입증을 하거나 검증을 하는 것이 상당한 책임과 설명이 될 것입니다. 지구의 에너지와 인간의 에너지, 전자끼리 이렇게 만나서 생명의 존재를 이어간다는 그 자체에 대해서 과학과 이론에 의해서 정립된 상황에 검증이 되었기 때문에 우리 인간들은 이렇게 매일매일 많은 숫자의 사람들이 맨발 걷기 운동을 하는 것 같습니다. 어차피 사람은 한번 태어나서 죽을 때까지 무엇인가에 대한 자기의 꿈과 야망과 희망을 만들기 위해서 살아가고 있습니다.
사람이 노후가 되면 제일 먼저 생각하는 것이 자기 신체적인 건강일 것입니다. 이 건강을 어떻게 지켜나갈 것인가 라는 부분을 각자 개인들은 판단할 것입니다. 그것이 맨발 걷기 운동이라고 저는 생각합니다. 물론 의학적인 도움을 받을 수도 있고 기타 여러 가지 방법에 의해서 개인 차이가 있겠지만 저 개인적인 생각은 이렇게 맨발 걷기를 통해서 몸이 좋아진다는 것을 느끼면서 생활하는 것이 내 스스로가 감당할 수 있고 건강해졌다는 몸 움직임을 통해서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. 너무도 좋습니다. 어제 비가 왔는데 이렇게 물이 질퍽질퍽하고 땅 또한 음 에너지가 많이 나올 수 있게끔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. 너무 좋습니다. 땅이 질퍽질퍽 하면서 발바닥의 표면과 접지를 하면서 느낌이 너무도 좋습니다.
공기도 산소가 나무에서 배출되니까 너무도 좋습니다. 너무도 좋습니다.